13절과 14절 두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13절의 말씀부터 합독하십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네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주제를 아십니까? 한번 제목을 한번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한 남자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주일이 되면 교회 가는 거 너무나 힘들게 생각을 했습니다. 주일 아침이 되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어떻게 하면 예배 드리지 않을 수 있을까를 궁리했다고 합니다. 하루 주일 아침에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보, 오늘 우리 두 사람 중에 당신은 대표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나는 대표로 남아서 집을 지키겠어. 자, 아내를 교회에 보낸 이 남자 집사님은 소파에서 TV를 보다가 그만 잠이 들었습니다. 꿈속에 이 남편과 아내가 천국문에 딱 서게 되는 꿈을 꾸게 됩니다. 그 천국문을 지키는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은 부부 맞습니까? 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면 대표로 한 사람만 천국에 들어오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누가 천국에 들어갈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 보면 유대 사회가 대혼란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되냐면 종교적으로는 우상 숭배와 복술이 성행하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보니까 도덕과 윤리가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사법부, 재판부를 보니까 이 불공정한 그러한 재판과 뇌물수수가 이게 관행이 된 겁니다. 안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유대보다 약한 나라들이 강해지면서 호시탐탐 유다를 자꾸 공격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혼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들에게 안식일을 지켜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일은 요즘에 우리가 주일입니다. 왜 주일을 지켜야 하는가? 혼란이었고 무질서했던 이러한 모든 개인과 나라와 민족의 관계를 다시 원상태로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최고의 방법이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 성서 조선에 나오는 김교신 선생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주일 성수는 절대로 필요한 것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꼭 지켜야 할 일이다. 신앙에서 타락한 사람의 10중 8구는 주일을 지키지 못하고 세속화된 것이 그 출발점이다. 주일이 살아야 일주간이 살고 일생이 살아나고 내세의 생명이 확보된다. 인생의 성패는 주일 성수에 달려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주 5일 근무제가 됐습니다. 그로 인하여 주말에는 등산, 여행, 스포츠 이런 레저 산업이 굉장히 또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찬들도 주일을 경시하는 문화가 조금씩 익숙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의 그 교회 성장을 연구한 분들에 의하면 교회의 부흥과 침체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주일 성수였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주일을 목숨 걸고 지키게 되면 교회가 부흥이 됐는데 여기에 대한 인식이 만약에 사라지게 되면 한국 교회는 침체의 늪으로 빠져가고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은 바쁘고 좀 힘든 일상 속에서도 반드시 주일을 성수해야 되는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담겨져 있습니다. 주일은 누가 만들었을까? 제가 만들었습니까? 아닙니다. 주일은 하나님이 제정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2절과 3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주일을 어떻게 부릅니까? 성일, 그렇게 부릅니다. 일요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성일이라고 합니다. 성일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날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거룩한 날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날과 구별이 되어서 하나님께 봉헌된 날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하나님의 날입니다. 또 하나, 주일은 안식일이라고 합니다. 안식일은 쉬는 날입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의 자신과 가정을 위해서 힘들게 일합니다. 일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일날은 이 모든 것들을 멈춰야 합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쉬면서 또 다른 한 주간을 재충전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생명체는 바이오리듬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바이오리듬, 여기에는 휴식 주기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휴식 주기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24시간을 기준으로 휴식을 하는 겁니다. 인체도 해가 지면 세포의 활동이 느려지면서 쉬어야 합니다. 해가 뜨면 이 세포가 왕성하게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주기가 바로 24시간 주기입니다. 그런데 이 주기를 만약에 거꾸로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낮에 자고 밤에 일하게 되면 가장 먼저 건강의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정해진 휴식 주기 동안에 휴식을 하지 않으면 손상된 세포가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암세포로 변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쉬어야 합니다. 또 하나, 7일 주기로 반드시 주일에는 쉬어야 하는 겁니다. 이런 실험 동물을 가지고 한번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6일 동안 스트레스를 주고 7일째 쉬게 했더니 이게 파괴된 유전자가 7일째 쉬니까 이게 회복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12일 동안 계속 스트레스를 주었더니 이게 위장 출혈을 일으키고 식욕이나 기억력 감퇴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주일에는 쉬어야 하는 것, 이게 과학적으로 밝혀진 겁니다. 이 프랑스의 무신론자였던 볼테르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기독교의 주일을 먼저 파괴하지 않고는 기독교를 제거할 수 없다.
그래서 기독교를 파괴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10일에 한 번씩 쉬게 했던 겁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노동 능률이 떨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법을 다시 제정을 해서 7일에 한 번 쉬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동양과 서양의 차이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동양과 서양, 어느 쪽이 여러분 잘 삽니까? 서양이 잘 삽니다. 왜 그럴까? 서양은 일찍부터 기독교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동양의 문화권을 보면 주로 불교의 문화권입니다. 자, 이런 맥락 속에서 노동시간을 한번 어떤 분이 계산해 보니까 동양이 서양보다 역사 이래 약 300년 동안 더 많은 시간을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현재 누가 축복을 여러분 더 받아야 합니까? 동양입니까? 서양입니까? 동양입니다. 왜? 일을 더 많이 했으니까. 그러나 오늘 우리 동서양을 보게 되면 서양은 안식일을 지키면서 복을 받고 동양은 죽어라고 일을 하면서 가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어디서 이러한 차이가 나올 것인가? 결국 주일을 성수하는 겁니다. 오늘 보낸 본문에 보니까 주일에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가 간단하게 요약이 됩니다. 첫째로 뭡니까? 발을 금해야 된다는 겁니다. 발은 동작을 일으키는 수단입니다. 어디론가 갈 때 가장 먼저 발이 움직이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오락을 하는 행위, 주일에는 이런 것들을 절제하고 삼가해야 된다. 또 하나, 사사로운 말을 하지 말아야 된다. 성경에 보니까 이게 험담하는 말이고 비판하는 말이고 헐뜯는 말, 이게 주일에는 절대로 이런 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주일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실까? 세 가지 복을 주십니다. 첫째로 하나님 안에서 즐거움을 얻게 하십니다. 주일은 사람을 만나고 사람 사이에서 기쁨을 얻는 날이 아닙니다. 주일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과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담력을 공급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어떠한 약속도 피해야 되고 불가피하게 주일에 스케줄이 잡혔다라고 하면 과감하게 취소나 연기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중세 프랑스 왕이었던 루이 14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일이면 이 왕이 가족들과 함께 교회를 갑니다. 자, 왕이 출석하는 교회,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그 교회를 담임하는 대주교의 마음은 편치 않습니다. 이유는 사람들이 왕을 만나러 오는 것일까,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일까, 이게 고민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하루는 성도들을 이렇게 시험하는 광고를 냅니다. 왕이 도착하기 전에 모였던 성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음 주에는 왕이 급한 일이 있어서 예배에 참석을 못하십니다. 거짓 광고를 합니다. 다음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됐겠습니까? 왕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예배는 텅 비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왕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예배에 참석을 했던 겁니다. 주일은 사람을 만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즐거움과 기쁨과 평안을 주십니다. 두 번째는 땅의 높은 곳으로 올리신다 그랬습니다. 높은 곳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바모트라고 하는데 제단이 있는 높은 장소를 뜻합니다. 높은 곳 어디일까? 안전지대입니다. 높은 곳은 어디일까? 세상에서 이렇게 부러워하는 성공의 자리입니다. 그 자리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삶의 자리를 위쪽으로 올려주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12대 대통령이 있습니다. 자카리 테일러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1849년 3월 4일에 대통령에 취임하게 됐는데 그날이 주일날입니다. 테일러는 나는 주일에 취임식을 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가적인 행사이기 때문에 당신 양보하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그는 주일에 취임할 수 없다. 끝까지 자기의 소신을 피력하게 됩니다. 헌법에 보면 11대 대통령이 대통령직에 더 하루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임시 대통령을 뽑아야 했던 겁니다. 그때 상원의장이었던 애치슨이 임시 대통령으로 딱 하루 동안 나라의 대통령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이 세상의 법보다 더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던 겁니다. 미국의 12대 대통령과 그것을 수용했던 미국 사람들의 신앙의 수준이 얼마나 높았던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왜 미국이 지금도 욕을 먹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사는 이유가 어디가 있을까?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세상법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법보다 하나님의 법, 그 중에서 주일을 지키는 이러한 법을 우리가 끝까지 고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높은 곳으로 올려주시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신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르다라고 하는 것은 약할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게 먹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은 만나를 주셨습니다. 자꾸 고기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한 달 동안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보통 하루에 만나는 자기가 하루 동안의 양식을 걷게 되는데 안식일 전날에는 갑절로 걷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만나가 썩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무엇일까? 주일을 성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먹이시는 것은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교훈이 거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요즘에도 생계 때문에 주일을 성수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 이해는 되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주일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먹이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더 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입니다. 일본의 사토유베라고 하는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에 식당의 주인은 기독교입니다. 주일이 되면 주일에는 휴점합니다. 큰 푯말을 붙여놓습니다. 맨 처음에는 장사가 잘 안 됩니다. 근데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장은 정직과 성실 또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일본에서 장사가 제일 잘 되는 식당으로 그렇게 소문이 나게 됩니다. 12개나 되는 지점을 열게 되었던 겁니다. 주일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믿음은 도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실천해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는지 굶기시는지 주일 성수를 통해서 여러분 한번 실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그 역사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난 2000년 동안 기독교가 수많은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며 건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 주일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꼭 지킨다는 그 믿음 때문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올해는 여러분 주일 성수 어떤 일이 있어도 여러분 꼭 목숨 걸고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 가정, 교회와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먹고 살기에 바쁘고 분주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주일 성수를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영적으로 멀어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도 멀어지게 됩니다. 음력으로 새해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를 통하여 하나님의 넘치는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